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모랑 가고 여러분들 극공속 애쉬 갈게요.
내 목표는 내 부족을 지킬 수 있어.
극공속 애쉬.
부족의 번영을 위해.
구인수까지 갈까도 생각 중이야. 진짜 애쉬로 구인수 잘 안 가는데 좀 빡세긴 하네요 이번 판. 요네, 세주 이거 미치긴 했다 조합이. 그 상태는 뭐 롤드컵에서도 나오고 솔랭에서도 워낙 좋은 픽이기 때문에
똑똑히 봐라. 나는 애쉬, 얼음 정수의 활이다. 뭐가 숨어 있을까?
매 보통 이 렙 때 매 찍는 게 좋더라고. 정글 동선 알게 무난하게 파밍하면서 모랑을 뽑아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에코도 내가 이제 위치 파악해줘서 대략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 이쯤 있겠구나.
운명, 언제나 가혹한 법.
하지만 그걸 또 꼬아서 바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와드 하나 박아주고요.
세상, 우린 동족이자 전투의 자매라고. 알겠어? 결정.
퍼스트 블러드.
세상에, 잠이요. 안녕히.
아니 잠깐만, 세주야. 내가 이래서 와드를 박아. 여러분들 다 알아도, 위치를 알아도 와드를 박는 이유가, 보통 이제 top이 푸시당하면은 안 올 법도 한데 top 원딜이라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저런 것 때문에 와드를 박습니다. 오케이, 세주아니 위치 또 찾아냈죠.
내가 곧 활이다. 사람들을 이끈다는 건 곧 거짓 행복 불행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힘. 냉기의 화신이 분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와 존나 세다 얘 진짜. 여러분들 와 이래도 질라 그래? 아, 그 상태 다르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어렵다.
난 궁핍 속에서 태어났어.
항상 만나지만
모든 프렐요드인들도 마찬가지야.
항상 느껴. 와, 이 새끼 빡세다. 이 챔프 잘못 만들었다.
화살을 날려볼까?
아, 이건 갔다.
온기가 필요한 자들, 냉기의 화신, 정령의 불꽃의 후예, 모든 프렐요드인은 나의 형제자매다.
오, 안 갔다. 카! 와, 이거 궁 잘 쐈다. 나 크산테한테 쏠까 말까 생각했었는데, 아, 이거는 신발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프렐요드를 다시 통일시키고 말리라.
오늘 느낌이 괜찮은데?
칭송하지.
모랑 크라켄 갈게요.
정작 중요한 건 하나된 부족 그 자체이다.
원래 저 신발 최대한 늦게 가가지고 모랑 빨리 뽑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 크산테가 너무 엘이라서.
하나로 뭉쳐!
신발 가니까 확실히 그래도 좀 거리 조절이 좀 괜찮습니다.
우리 부족이 북부의 평화를 가져오면 남부는 공포의 지옥에 되겠지. 내
음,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어우, 깔끔한데 아주?
겨울의 냉기를 선사하마. 내가 냉혹하다고.
이번 판은 또 우리 팀들이 탑애쉬 했다고 뭐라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난 남자인들이 상상조차 못할 것들을
빅창부터. 보통 한 번씩 물음표나 아니면 맞음? 이런 식으로라도 물어보거든.
더블 킬.
뭐하냐?
위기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크산테 형
누구도 내 활에
모랑 나오면 딜부터가 달라 진짜로. 아니 십이 분에 팔십 초 때렸는데 치속을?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신과
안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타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내 타워 돈. 아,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까이 올 수 없을걸.
학살 중입니다.
하하.
아바로사인들은 여러 부족으로 이루어졌지.
모랑부터 시작이야 진짜. 탑애쉬는.
결국 모든 프렐류 계속 나아가야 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장애.
더블 킬.
안녕히.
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하 침착하게 쓸걸 그냥. 그러니까 오늘 비, 느낌이 좋은데?
모든 부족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깔끔 깔끔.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프렐요드인이야.
호호호.
제압되었습니다.
나보다 아 플래시가 빨리 도는구나. 우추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형 bottom 먹고 위에 오는 건 아니지 아칼리 형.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내가 일부러 걸어서 위로 올라왔는데 요네는 약간 멘탈이 많이 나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나 맛있다 그냥.
기민한 움직임과 전략적인 위치, 승리의 지름길이지.
약간 lol은 또 이런 거 보면 또 멘탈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 실력도 실력인데 우리 팀 아칼리가 분명히 잘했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가나가 매우 띠껍네.
더블 킬.
이상해?
솔직히 시식이 많아서 수는 있긴 해야 돼. 바로스, 모르가나, 세주궁까지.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애쉬도 진짜 세다. 원래 애쉬가 좀 후반에 좀 약하다라는 평이 많잖아 다른 애들에 비해.
얼음은 고통이 아니야.
먼저 때릴 수 있으면 존나 센 것 같긴 해.
서리가 모두를 밝히리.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게 안 끌려?
정해진 운명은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정할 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냉기의 화살 상대 별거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백삼십삼 초, 백삼십사 초 미치긴 했다 치속.
내가
아, 뭐야.
펠리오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내 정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와우! 백사십육 초까지
게임이 종료됐습니다.
깔끔하고. 아, 이번 판 만족스러운 판인데? 와, 딜량도 야무지다. 그것도 여러분들 좀 족밥 챔프도 아닌 크산테 top 원거리 딜러로 생각보다 힘든, 베인으로도 솔킬 내가 여러 번 따여본, 딴 게 아니라 따여봤습니다, 크산테한테. 근데 이게 확실히 초반에 이 대이 싸움 한 번 이긴 게 엄청 크죠. 그거 졌으면 솔직히 하루 종일 맞았을 것 같아요. 일명에 너무 아쉽긴 하고. 일명에 너무 아쉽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